안녕하세요. 휴일 아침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꽃을 꽂아 놓는 수반 같은 건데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연꽃처럼 생겨서 안에 물꽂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가다가 이렇게 꽃이 다 되어 갈 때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서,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이 꽃들이 그냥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아까보다 조금 덜 예쁘게 되었네요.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요? 아이고, 다 떨어져 버렸다. <laughs> 하여튼 요렇게 해서 식탁에 올려둡니다. 이렇게 이제 꽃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꽃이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잘라줍니다. 잘라서 저기 요렇게 생겼거든요. 좀 작아요. 깊이도 좀 낮고 해서 그렇게 유용하진 않지만 그냥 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식사 시간에 한 번씩 봅니다. 요즘은 거의 매일 이렇게 꽂아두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오래 가는 건 오래 가고, 그 다음에 이거 맨 처음에 이건 뭐죠? 베고니아를 많이 꽂아두었는데 요거만 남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누렇게 떠요. 그럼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것들 얘는 여기 좀 많이 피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얘가 올라오길래 여기 거를 떼줬습니다. 떼주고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요렇게 동글동글하니 예쁜 거는 자르기가 너무 아까워서 그냥 이대로 두고 끝까지 두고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참 요거 미시즈 폴락이라는 건데요. 단풍나무처럼 보이고 저는 이게 참 예쁘네요. 잎이 너무 잘 자라는 것 같아서 이거 화분을 조금 큰 걸로 교체했는데 잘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얘는 미시즈, 죄송합니다. 미시즈 폴락은 좀 키우고 싶어요. 약간 좀 더 크게. 그리고 잘 클 것 같아요. 보기에도. 네, 그렇습니다. 해가 따끈따끈하니 여기 앉아있으면 참 좋아요.
오늘도 날씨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우리 집에 이게 애플민트가 있는데 굉장히 작았거든요. 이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만큼 쑥쑥 올라왔어요. 제가 왜 이런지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엄청 올라왔어요. 진짜 작았는데. 향기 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라벤더 한 번씩 넣으면 이렇게 한 번씩. 오렌지빛도 너무 예쁘고 꽃을 안 기를 때보다 기를 때가 훨씬 행복하다 전해드리면서 그럼 여러분 바이바이.